안녕하세요 여러분, 시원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저번에 구독자 10,000명이 넘어서 이벤트 준비하고 있다고 하셨던 거 다들 기억하시나요? 오늘은 드디어 그 이벤트 공지 영상을 올려보려고 하는데요. 그 전에 앞서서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제가 사실 예전부터 구독자 애칭을 너무 하고 싶었어요. 근데 사실 제가 몇 년 전에 이미 지어놓은 구독자 애칭이 있었어요. 근데 저는 뭔가 저한테 구독자 10,000명이 딱 뭔가 그런 기준이 항상 됐었어가지고 구독자가 10,000명이 되면은 요 애칭을 공개해야지 요렇게 생각을 항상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요렇게 처음으로 공개하는 저의 여러분들의 애칭 바로 시럽이에요. <laughs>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시럽이? 시럽이들, 제가 이렇게 부르는 거죠. 시럽이들 안녕하세요. 이렇게. <laughs> 왜 시럽이냐면요, 시원 플러스 러브를 합쳐서 시럽이기도 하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항상 달아주시는 댓글이 달콤한 말들만 달아주시니까 시럽이 완전 딱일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몇 년 동안 제 마음에 간직해왔던 여러분들의 애칭 바로 시럽이 되겠습니다. 마음에 드시는지 댓글로 달아주세요. 사실 많이 이렇게 구독자 애칭 투표를 하잖아요. 근데 저는 너무 옛날부터 제가 생각해왔던 게 있어서 혹시나 마음에 안 드시면 어떡하지 싶지만 제가 이렇게 소중히 아껴온 이름인 만큼 여러분들도 좋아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벤트 내용, 제가 쇼츠에서 색조합 코디 진짜 많이 올리잖아요. 근데 시럽이들이 진짜 그 책을 너무 궁금해 하셨어요. 항상 엄청 갖고 싶다고도 하시고 어디서 구매하냐, 이름이 뭐냐 항상 물어보셨는데, 일단 그 정보는 제 유튜브 프로필에 요 링크 있잖아요. 여기 조금 내려보시면은 구매할 수 있는 링크 제가 달아놨어요. 그래서 저도 이벤트 선물 뭘로 하지 고민이 많았는데 시럽이들이 항상 갖고 싶어 하셨던 요 색조합책을 드리면 좋아하시지 않을까 해가지고 준비를 했어요. 요렇게 제가 책 2권을 샀거든요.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애칭을 이렇게 시럽이라고 딱 공개하는 만큼 뭔가 시럽이랑 관련된 걸 또 선물로 드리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. 저는 항상 그 곰 모양 시럽통 있잖아요. 그게 사실 꿀통인 것 같기는 한데 저는 그걸 항상 시럽이라고 믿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곰 모양으로 된 시럽통이나 진짜 시럽이나 그런 키링은 없을까? 막 이렇게 찾았었는데 정확히 그건 아니지만 짠! 요런 곰 모양 얘 진짜 시럽이에요. 얘 키링 이름이 시럽베어였거든요. 그래서 요런 시럽 키링을 찾은 거예요. 저도 이거를 하나 갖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받으시면 이제 저랑 커플 키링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요 키링 하나씩이랑 요 책 하나씩 해가지고 총 2분을 추첨해서 선물로 보내드리려고 해요. 참여하는 방법이랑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 달아놓을게요.
아무튼 시럽이들, 요게 다 여러분들이 저를 이렇게 봐주시고 저한테 관심 가져주셔가지고 가능했던 일이니까 너무너무 진짜 감사한다는 말씀 드리고, 앞으로도 제 시럽이들과 함께 제 채널 오래오래 운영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짧지만 간단히 구독자 애칭 공지랑 이벤트 공지 영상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마무리해볼게요. 그러면 안녕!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세요. <laughs>